반갑습니다. 남해 출신 농해양수산위원회 류경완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지난 11월 29일 도정질문에 대한 지사님의 답변과 농업 농촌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 2024년도 농정예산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도정질문 과정에서 지사님께서는 과학계의 주장과 자료에 의하면 삼중수소에 대해 너무 과다하게 반응할 필요 없다. 삼중수소 검사 장비 구입에 대해서는 식약처 기준이 마련되고 중앙정부의 입장이 정리되고 나면 체제를 갖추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의학계나 생물학계는 비록 기준치 이하의 방사능 물질이라도 장기간 노출되었을 경우 바다 생물의 체내 축적, 먹이사슬 붕괴, 산소 고갈에 따른 데드존 유발 등 해양 생태계나 인간에게 미칠 영향에 대해서 아직 검증된 바가 없기에 철저한 조사와 연구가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행정은 어느 한쪽 주장만 믿고 경계를 소홀히 할 것이 아니라 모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대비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는 석면의 사례를 통해서 경험한 바 있습니다. 아무런 문제 없이 널리 사용했지만 이후 유해 물질로 판명되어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 철거 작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중앙정부의 기준이나 방침만 기다리며 소극적으로 대응할 것이 아니라 선제적인 조치와 철저한 관리 체계를 구축하여 우리 도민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고 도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해주실 것을 다시 한 번 더 촉구합니다. 다음은 2024년 농정 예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2022년 경남도의 농가소득은 평균 4,100만 원으로 전국 평균 4,615만 원에 비해 500만 원이나 적고 최근 10년간 전국 최하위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경남도는 2026년까지 농가소득 5,600만 원, 전국 4위를 목표로 농업발전 종합계획을 수립하는 등 특단의 조치를 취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2024년 농업예산안을 보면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내년도 농정국 세출 예산을 보면 약 7,627억 원으로 23년 대비 6.96%, 498억가량 증가했지만 주요 증액 내용을 보면 기본형 공익직불금 325억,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 97억, 농촌 공간정비 사업 77억 등 국비사업 증액에 따른 것이며 오히려 도비는 2.5% 57억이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사업 중 24년도 농정국 예산에 미반영된 사업은 47개 사업 약 195억에 달하며 이 중 소관부서에서 요구를 했음에도 전혀 반영되지 않은 사업이 29개 사업 109억 원에 달합니다.
그 중에는 농업 현장에 당장 필요한 사업도 상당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 의원은 내년 농정 예산을 보면서 지사님과 예산부서가 경남 농업 현실의 심각성을 크게 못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어려운 경남도 재정 상황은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어려운 분야에 예산을 더 투입하는 것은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지사님께서는 이번 2024년도 예산안 제안 설명을 통해 도내 여러 산업의 성과와 경제지표가 좋아지고 있음을 공식적으로 표명하셨습니다. 그러나 농업 분야는 전국 최하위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추락하고 있는 경남 농업 회생을 위해서는 예산 확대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경남도가 제시한 농업발전 계획과 농가소득 4위라는 목표는 허상에 불과할 것입니다. 박완수 지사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우리 도가 2015년 야심차게 시작한 경남농정 2050 프로젝트 결과를 알고 계십니까? 2020년까지 농가소득을 5,600만 원으로 올려 전국 1위를 하겠다는 목표를 천명했으나 결국 실패한 경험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농업혁신, 잘 사는 경남 농촌을 내세운 경남도가 과거 실패한 사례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농업 분야 예산 지원 확대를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